여러분들 오늘 어떤 하루를 보내셨어요? 저는 오늘 되게 신나는 하루를 보냈어요. 믿겨지진 않겠지만 많이 제가 평소보다 굉장히 안색이 어두워 보이겠지만 그거는 제가 속상한 일이 있어서가 아니라요. 사실은 이 집에는 조명이 없기 때문에 제가 평소보다 조금 어두워 보이는 겁니다. 저는 원래 이렇게 생겼어요. 죄송합니다. 다들 오늘은 어떤 하루를 보내셨나요? 저는 오늘 오전에 일어나서 공부를 좀 하다가 뭐 했더라? 아, 친구가 놀러 왔다. 친구가 놀러 왔어요. 친구가 놀러 왔는데 제일 오래된 친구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친구가 놀러 와서 별 얘기 안 했어요, 사실은. 근데 진짜 좋은 친구는 별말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아버지랑 아버지 친구들이랑 이제 어머님들이랑 이렇게 제주도 여행을 갔었는데 이제 엄마들끼리 타는 차가 있고 아빠들끼리 타는 차가 있는데 이제 저는 남자니까 아빠들끼리 있는 차를 탔다가 엄마들이 있는 차를 한번 탔다가 다시 아빠들이 있는 차를 타니까 너무 재미가 없는 거예요. 왜냐면은 어머님들은 사실 어머니들끼리는 친구가 아니신데도 불구하고 되게 막 대화가 많이 오고 가고 저한테 말도 시키고 이래서 재밌는데 아빠들은 그냥 앉아서 누구는 운전하고 어떤 분은 자고 그냥 이렇게 쭉 가는 거예요. 그래서 재미가 없다. 아버지들끼리 친해서 왔는데 뭐지? 이렇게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저도 뭔가 조금 불편한 관계거나 좀 내가 잘하고 싶은 그런 관계는 말을 많이 하는데, 여러분들한테 그렇다는 게 아니고요. 제가 누구를 만났을 때 잘 보이고 싶거나 아니면 뭔가 어색한 분위기를 치워야 되거나 이럴 때 말을 많이 하는데 그게 아니라 정말 친한 친구를 만나서 전혀 어색할 게 없으면 그냥 가만히 앉아서 서로 얘기 없이 있어도 그냥 그 자체가 좋더라고요. 내 눈앞에 이 사람이 있다는 것 자체가 행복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온 친구도 저랑 제일 오래된 친구인데 그냥 와서 같이 멍 때리다가 피자 시켜 먹고 피자 먹고 그냥 근처 가서 커피 사서 마시고 그리고 또 같이 공부를 했어요. 근데 저는 공부하는데 그 친구는 막 공부하다가 핸드폰 하다가 침대 가서 자다가 막 이러더라고요. 근데 그래도 막 코 고는 소리가 조금 짜증나긴 했지만 그래도 재밌었다. 그리고요. 아버지가 오니까 그러니까 <laughs> 오늘 되게 재밌는 일이 있었는데, 밥을 먹다가 이렇게 밥을 먹으려고 이렇게 차를 대야 되는데 이제 서울대 옆에 고시촌에 녹두거리라고 있는데 차를 댈 데가 되게 애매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다가 어디다 이렇게 딱 댔는데, 그리고 밥을 먹으러 왔는데 갔다 왔는데 죄송합니다. 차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뭐지? 이랬는데 딱 이 종이 하나 딱 있어가지고, 근데 이게 보통 차가 견인되면 카톡이나 이런 데 견인됐다고 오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차를 최근에 좀 바꾼 지 얼마 안 돼서 거기다 내 번호를 안 놓은 거야. 그러니까 그 자리 주인도 제 꼭지가 돌았겠지. 이 새끼가 남의 자리에 차를 대놓고 번호도 안 주고 갔네. 이래서 갔습니다. 빠이빠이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별이라는 주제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요. 그러니까 밥 먹고 딱 왔는데 내가 정말 당연히 이 자리에 있어야 된다고 생각했던 게 없으니까 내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걸 떠나보내는 건 어떤 느낌일까라는 생각을 했는데요. 제가 오늘 어떤 기분이었는지 딱 얘기를 해드릴게요. 밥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내가 정말 좋아하는 차, 그 차를 이제 다시 타려고 딱 왔는데 당연히 있어야 될 자리에 얘가 있어야 되는데 얘가 가버렸네? 딱 그래서 당연히 있어야 될 게 없으니까 이별한 느낌이더라고요. 떠나간 느낌, 소중한 걸 잃은 느낌이더라고요. 근데 그때 내가 무슨 생각을 했느냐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내 차는 후륜구동이니까 제발 견인차가 뒤를 들었으면 좋겠다. 앞을 들으면 내 차가 다치니까 라는 생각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제가 심리 상태가 많이 발전돼서 그랬겠죠. 옛날에는 차가 견인되면 내가 잘못했는데도 그냥 빡쳤어요. 그래서 막 이 차를 견인 신고한 놈도 짜증나고 이 차를 견인한 분도 서운하고 모든 상황이 다 짜증나고 이제 어머니 아버지한테 혼날 생각에 막 스트레스 받았는데, 물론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아버지. 근데 그건 그거고 그냥 내 차가 좀 안 다쳤으면 좋겠다. 기스가 안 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정말 대표적인 대한민국의 서정시죠. 진달래꽃을 했는데 이 시를 모르는 사람은 없겠죠. 여러분 근데 마야의 진달래꽃이 아니라 김소월의 진달래꽃입니다. 근데 가사가 똑같아서 오늘은 제가 제일 친숙한 시로 준비를 했는데 진달래꽃 안 찾아봐도 되겠죠? 해보겠습니다. 진달래꽃, 김소월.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오리다. 연변의 약산 진달래꽃 아름따라 가실길에 뿌리오리다. 가시는 걸음걸음 놓인 그 꽃을 사뿐히 지려밟고 가시옵소서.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죽어도 아니 눈물 흘리오리다. 이거는 너무 쉽죠. 왜냐하면 너무 유명한 노래였으니까요. 근데 저는 옛날에는 이 시를 봤을 때 너무 뭔가 서정적이다고 했는데 지금 봤을 때는 굉장히 소름 끼치고 시의 화자가 너무 찌질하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사실은 이게 우리나라의 한의 정서를 제일 잘 담은 시라고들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외국 노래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 대한민국 노래 대부분도 이렇게 한의 정서를 담고 있는 그런 노래인데, 그래서 고려가요의 뭐 가시리, 가시리 가시리 고난한 그것도 있고, 이제 조선으로 오면 아리랑이라든지 황진이의 시조라든지 그러고 있고, 이제 김소월의 진달래꽃, 그리고 최근에 대중가요도 진짜 뭐 쇼미더머니 같은 거 빼고는 웬만하면 다 이제 이별 얘기인데, 근데 저는 진달래꽃을 굉장히 소름 끼치게 보는 게, 이게 보니까 옛날에는 이렇게 떠나는 사람 잘 가라고 이렇게 꽃을 뿌리는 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야, 너 갈 거면 나를 밟고 가, 이 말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굉장히 수능 공부할 때 뭐 이 시에서 진달래꽃은 뭐 화자의 분신, 화자를 나타내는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생각을 해보십시오. 안녕 빠이빠이 빠이째찌 이러고 가려고 하는데 여기에 그러니까 내가 한때나마 좋아했던 사람이 누워있는 거야. 그리고 갈 거면은 나를 밟고 가래. 얼마나 부담스럽겠습니까? 근데 진달래꽃은 또 빨간색이잖아요. 밟으면 분명히 빨간 이렇게 집이 나올 텐데 밟아. 밟고 편하게 가. 사뿐하게 지려 밟고 가. 나는 피가 나겠지만 가. 울지 않을게 라고 얘기를 하면은 와, 저는 소름 끼쳐서 집에 못 갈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막 공부를 하다가 집에 나 먼저 갈게 이랬는데 친구가 <laughs> 입구에 누워서 나를 밟고 가라고 얘기하면 웬만한 깡이 아니면 못 가잖아요. 그리고 그걸 했을 때 진달래꽃을 봤을 때 아, 이 화자가 굉장히 찌질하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이메시지라고 많이 하잖아요. 아이메시지가 뭐냐면 누군가가 무슨 말을 했을 때 내가 기분 나빴을 때 너 이거 하지 마. 이거 너무 나쁜 일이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그거 했을 때 내가 기분이 나빠. 그거 했을 때 내가 아파. 내가 속상해 라고 얘기하는 게 아이메시지죠. 그러니까 화살을 상대한테 찌르는 게 아니라 내가 맞은 이 화살을 보여주는 겁니다. 야, 이거 아프잖아. 이게 아이메시지인데 그거를 하면은 굉장히 관계들이 많이 스무스해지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저도 최근에 얘기를 할 때, 누구랑 얘기를 할 때 이 말을 했을 때 나 이런 기분이었어. 그 감정을 굉장히 구체적으로 말을 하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상대에 대한 디스나 비난이나 반격이 아니라 나 좀 그만 때려가 되어서 굉장히 잘 넘어가는 게 많은데요. 절대 안 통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이메시지는 기본적으로 서로를 좋아하거나 배려하거나 사랑할 때 통하는 방법이에요. 근데 상대가 나를 다치게 하려고 말을 하는데 나 아팠어, 나 아파 라고 하면은 아프라고 때리는 거야 라고 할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별을 할 때 누군가가 나한테 빠이짜이젠 하면은 나 아파 그 말을 했을 때 이게 무슨 효과가 있을까요? 그걸 모르고 한 말이 아닐 텐데 다 알면서도 죄책감 느낄 거 어느 정도 감수하고도 하는 말인데 걷다 대고 나 아파 라고 얘기를 하면 그래서 어쩌라고, 당연히 아프겠지, 시간 지나면 나을 거야 라는 대답이 돌아오면 나는 더 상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시의 화자는 더 세게 가는 겁니다. 아픈 게 아니라 나 거의 피 철철철철 흘릴 정도야 라고 얘기를 했을 때 그럼 상대가 이제 이만큼 정도 아플 줄 알았는데 이만큼 아프네 라고 얘기를 해서 무서워갖고 이게 싫고 죄책감 들어서 안 갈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진달래꽃이라는 시를 봤을 때. 아, 그래도 내가 한때나마 좋아했고 나한테 소중한 건데 내가 이걸 어떻게 지려밟으면서 가겠어. 안 가지 뭐. 이렇게 하면서 버틸 수 있는데 그러면은 결국에 그 사람이 여기에 버티는 이유는 나에 대한 애정이나 이런 게 아니라 연민이나 동병상련이나 측은지심일 확률이 되게 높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나는 계속 계속 아파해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계속 계속 내가 얼마나 힘든 상황인지, 내가 너무 아픈 상황인지라고 얘기를 하고 여기서 내가 괜찮아지면은 상대가 떠날 수도 있기 때문에 계속 그 행말을 하는 거죠. 나 요즘 이렇게 힘들어, 이렇게 힘들어. 그러면서 내 자존감은 점점 점점 낮아지고 상대는 그게 즐겁겠습니까? 이 과정을 듣다 보면 상대도 힘들죠. 그러면 정말 떠나고 싶다는 마음은 점점 점점 더 배가 되고 다만 얘가 불쌍하니까 남아있는 거죠. 그럼 나는 그 과정에서 또 상처를 받겠죠. 얘가 나를 불쌍하게 여기는 마음밖에 없다는 거를 알면 알수록 나는 더 아플 겁니다. 그럼 그 아픈 걸 계속 보여주겠죠. 그럼 상대는 더 아, 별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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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 결국에는 진달래꽃 지려 밟고 갈 겁니다. 그럼 난 피 철철 흘리는 겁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할 것이냐라고 얘기를 했을 때 저는 상대의 결정을 존중하는 것도 의미 있는 것 같아요. 제 차는 오늘 떠나갔습니다. 물론 제가 금방 데려오긴 했지만 저라는 사람이 얼마나 얘를 기다리고 얘를 데리러 갈 때 얼마나 친구한테 야, 내 차 멋있어 한번 봐 이러고 딱 갔는데 그때 딱 없었을 때, 근데 나는 그 와중에 내 차를 정말 사랑해서 그런 건지 그 와중에 이 차가 떠나간 게 빡치는 게 아니라 제발 렌터카 아저씨가 신경 써서 뒤에를 들고 갔으면 좋겠다. 후륜구동 망가지지 않게. 그리고 이 앞에 이게 기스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밖에 안 드는 거죠. 왜냐하면 차에 대한 애정이 너무 크니까요. 아버지께는 정말 죄송한 얘기지만 사실 돈 걱정은 크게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면은 돈보다 지금 한 건 지금 내 차가 안 다치는 거죠. 돈은 이미 나갔지. 이게 나 혼날 거는 각오를 합니다. 내가 차를 아무데나 대갖고 견인료가 나가, 아, 견인료가 아니라 그 뭐 얼마냐? 어쨌든 이게 나갔어요. 근데 이거를 짜증나기도 전에, 이것 때문에 마음 아파하기도 전에 가장 먼저 든 생각은 내 차 제발 다치지 않았으면 좋겠다. 내 차는 나를 떠났지만 다치지 않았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밖에 안 들었다는 거죠. 그래서 나는 이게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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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차를 사랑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소중하게 여기는 무언가가 때로는 누군가가 나를 떠날 수도 있겠죠. 근데 그게 정말 온전한 마음이라면 내가 아픈 거는 내 몫이고 떠나는 사람도 안 아팠으면 좋겠다. 왜냐면 난 아직 그 사람 사랑하니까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떠올랐던 게 이제 죽음으로 사람을 잃었을 때, 사랑하는 사람이 죽었을 때 여러분은 그 사람이 내가 떠나는 게 서운한가요? 그러니까 아, 어떻게 나를 두고 죽을 수 있지 이런 생각이 들던가요? 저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슬프죠. 못 보는 건 슬픈데 이건 내 몫이고 이 사람이 나한테 만든 행동은 아니고 이 사람도 떠나고 싶지 않았을 텐데 이 사람을 못 봐서 슬픈 건 내 몫이고 다만 이분이 좋은 곳 가셨으면 좋겠다. 이 돌아가시는 과정에서 힘들지 않으셨으면 너무 좋겠고 좋은 곳 가셔서 여기 계셨을 때처럼 행복하셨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했죠.
그게 진정한 사랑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그 아닌 나머지 떨이들은 뭐냐? 그러니까 떠났을 때 막 너무 배신감 느끼고 서운하고 막 똥이나 밟았으면 좋겠고 가다 넘어졌으면 좋겠고 발병 났으면 좋겠고 이건 뭐냐라고 얘기를 하면 그거보다 조금은 약한 어떠한 마음이지 않을까. 사랑이긴 하더라도 그런 가장 숭고한 사랑이보다는 조금 약한 어떠한 사랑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아프긴 하겠지만 정말 사랑하는 사람을 떠났을 때 내가 혼자 겪는 그런 아픔 정도는 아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도 만약에 제가 지금 요즘 탄 그 제 마음에 쏙 드는 예쁜 차가 아니라 이 전이나 전전에 탔던 차였다면 돈 나가는 게 너무 빡치고 이 차는 왜 없는 거야? 나 지금 빨리 가야 되는데 나 급한데 공부하러 가야 되는데 이 생각밖에 안 들었을 겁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 난 이 차를 너무너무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차를 제발 기스나지 않게 해달라라고 생각했습니다. 물론 지금 듣는 구독자분들께서는 쟤는 그냥 돈 내기 싫고 차 고장나면 또 돈 나갈 생각하니까 그 생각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지만 저는 그런 걱정 크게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저희 집은 정비소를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걱정을, 물론 당연히 농담이긴 한데 그런 걱정에서 오는 게 아니라 진짜 내 차가 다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저는 상대의 그런 선택도 존중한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저는 그렇습니다. 저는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가장 크게 보는 게 그 사람의 안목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정말 좋은 건 좋은 거, 나쁜 건 나쁜 거, 양질은 양질, 저질은 저질을 구분할 능력이 있는가, 그런 선구안이 있는가를 저는 굉장히 크게 보거든요. 왜냐하면 저한테 그게 없습니다. 저의 패션 센스도 굉장히 이상하고요. 제가 좋다고 본 것들이 굉장히 안 좋은 결과를 끼칠 때도 많고요. 제가 굉장히 믿었던 뭔가 네. 뭐라 그래야 되지? 소꿉친구는 아니고 남자들끼리 부르는 그 친구 이름 있잖아요. 그 친구 난 정말 좋은 사람인 줄 알고 20년 동안 믿었는데 저한테 사기를 치기도 하고, 그러니까 저라는 사람이 사람을 보는 선구안이 없기 때문에 저는 누군가를 봤을 때 그 사람이 정말 사람을 제대로 볼 수 있느냐, 선구안이 있느냐, 그거를 굉장히 크게 보는데, 내가 스스로 봤을 때 신바라는 사람은 굉장히 괜찮은 사람이고 착한 사람이고 똑똑한 사람이고 능력 있는 사람으로 성장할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는데, 누군가가 내가 아닌 다른 선택을 했다면 그거 존중하자. 왜냐면 그건 네가 사람 보는 눈 없는 거니까. 근데 나는 사람 보는 눈이 좋은 사람을 좋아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죠. 나도 나의 진가를 알아보지 못하는 사람이라면은 어쩔 수 없지? 라는 생각도 합니다. 그런 생각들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큰 것은 이 함께 있을 때는 같이 공감할 일들이 되게 많아요. 오랜만이다, 정환아. 함께 있을 때는 같이 공감할 일들이 많아요. 예를 들어서 정환이랑 저랑 같이 있다 보면은 제가 슬픈 일이 생기면 정환이도 슬플 겁니다. 그렇지? 넌 아니라면 어쩔 수 없는데 그렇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어느 날 정환이랑 저랑 찢어지면 내가 슬픈 건 내 몫이고 네가 슬픈 건 얘 몫인 거지. 내가 슬퍼 라는 거를 정환이한테 암만 얘기를 해봤자 정환이는 TMI, so what 이런 반응이 나올 거고 거기서 난 더 상처를 받을 건데, 정말 상대를 사랑해서 이 사람이 떠나는 것 자체도 이 사람이 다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까지 할 정도라면 나의 슬픔은 온전히 나의 몫이라고 받아들이는 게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속에서 나는 스스로에 대한 믿음이 있는 거죠. 상대는 비록 다른 선택을 해서 떠나겠지만 나는 정말 좋은 사람이고 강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건 상대가 보는 눈이 없어서다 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고요. 내지는 나는 정말 똑똑한 심바고 강한 심바니까 지금 당장은 내가 무너지지만 1개월이 지나고 1년이 지났을 때 나는 더 큰 사람으로 성장을 하고 더 큰 사랑을 할 수 있을 거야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저는 처참하게 무너지는 것 같아요, 항상. 저는 옛날에 그게 제가 약해서 그런 줄 알았는데, 물론 약한 면도 있지만 내가 나를 믿는 거지. 암만 처참하게 무너지고 정신승리하지 않습니다. 저는 절대로. 이 상황이 아프기 때문에 온전하게 받아들이고 처참하게 무너져서 정말 일어나기 힘들 정도로 무너졌어도 나는 일어날 거다. 암만 힘든 일이 있어서 정말 뒤통수를 세게 맞고 배신감을 심하게 당했을 때 그 상황에서 이걸 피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사람을 잃은 거에 대한 슬픔을 온전하게 느끼면서 굉장히 굉장히 밑바닥까지 무너져도 나는 다시 일어날 거다. 다시 회복하고 다시 언젠간 웃을 수 있을 거다. 왜냐면 나는 심바니까 라는 믿음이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은 크게 세 가지였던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는 무언가를 이렇게 잃을 때 정말 그것을 많이 사랑했다면 이 잃는 나를 걱정하는 것보다도 그 잃게 되는 그것이 다치지 않고 자기가 선택한 길대로 갈 수 있도록 박수 쳐주고 걱정해줄 수 있는 게 정말 성숙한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두 번째로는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그것은 굉장히 그거보다는 작은 마음이니까 그거는 괜찮다. 그리고 스스로 스스로에 대한 믿음이 있으면 니만 손해지 뭐. 나는 너가 굉장히 현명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너만 손해지 뭐. 네가 사람을 보는 눈이 그거밖에 안 돼? 다행이다. 라는 생각을 했고요. 세 번째로는 무슨 말을 했느냐. 아무리 슬픈 일이 있어도 슬픔은 나의 몫. 그리고 슬픔으로 무너지는 것도 나의 선택이고 거기서 스스로 일어나는 것도 나의 능력인데 나는 나의 그런 능력을 믿기 때문에 슬픈 일이 일어났을 때 에이, 나한테 별거 아니었어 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나한테 정말 소중한 거였어. 이래서 너무 슬퍼. 나한테 너무 소중한 자동차였는데 이게 견인당해서 너무 슬퍼. 그렇지만 나는 다시 일어날 거야. 왜냐면 나는 똑똑하고 강한 심바니까 라는 믿음을 갖고 살면 세상 어떤 인간관계에서도 순간적으로 다칠 수는 있고 아플 수는 있지만 그것 때문에 우리가 결코 실패한다거나 아니면 다시는 일어나지 못할 정도로 망가진다거나 그럴 일은 없고요. 상대를 원망하는 마음도 없습니다. 지만 손해니까요. 그리고 걱정하게 되죠. 험한 세상인데 별일 없이 잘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죠. 네, 오늘 자동차가 견인되는 걸 보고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네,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좀 제가 바빴어요. 여러 가지 일들로. 그래서 가장 익숙한 시, 제가 머릿속에 외우고 있는 시로 준비를 했는데 잠깐만 더 스트림을 열어놓고 대화를 하다가 일찍 잠들겠습니다. 벌써 1시네요. 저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네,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러면은 더 이상 얘기해 주실 거 없으시면 오늘은 이만 방종하고 편안한 밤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저도 오늘 공부 목표한 양을 정말 절반의 절반의 절반도 채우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생각한 것보다 어렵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내가 애초에 계획을 할 때 이게 얼마나 어려운 공부인지를 알지 못하고 세운 내 계획에 미친 거지, 절대로 그 과정 속에서 내 노력이 부족했다거나 내가 집중을 못하지 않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오늘 세우신 계획을 충분히 다 이루지 못하고 잠에 드는 경우가 있더라도 너무 자책하지 말고 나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다, 고생 많았다 라고 생각하면서 스스로 쓰담 쓰담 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고 내일 하루도 오늘만 같아라 라는 마음으로 잠에 들면 내일은 반드시 오늘보다 훨씬 더 행복한 하루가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다들 <laughs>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들 편안한 밤 보내세요.